예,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그랜드 스타렉스 십구 년식 차량에 정속주행장치 정품 크루즈, 그리고 백미러 락폴딩 이렇게 두 가지 설치했습니다. 우선 스타렉스는 움직이실 때 크루즈가 되기 때문에요. 미리 저희가 시동 걸어놓고 이렇게 계기판에 크루즈라고 이렇게 뜨게 되고요. 기존의 옵션에는 없으셨던 건데 정품으로 이렇게 크루즈하고 사운드까지 이렇게 해서 같이 달아드렸습니다. 락폴딩 기능은요, 예, 간단한 건데 이렇게 키 이렇게 뽑으시면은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열림, 문 열림, 열, 닫힘 있는데요. 문을 닫힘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잠기게 되고요. 이제 백미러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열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되게 편리한 기능인데요. 아, 기존에 없는 옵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셔서 아, 주차장 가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차량에, 아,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의 정품 크루즈 옵션, 그 다음 백미러 락폴딩 이렇게 두 가지 전장 작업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클라스존입니다.